여러분, 오늘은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타슈켄트의 멋진 명소 3곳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도심 한가운데 자리 잡은 하즈라티 이맘 광장이에요. 이곳에는 이슬람 건축의 진수를 보여주는 틸라셰이흐 모스크가 있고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코란도 복원되어 있답니다. 정말 대단하죠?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바로 타슈켄트 TV 타워입니다. 무려 375m 높이의 랜드마크인데요. 전망대에 올라가면 도시 전경이 한눈에 들어와서 사진 찍기에 정말 좋아요. 인생샷 건질 기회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곳은 초르소 시장입니다. 이곳에서는 전통시장의 생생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데요. 향신료부터 신선한 과일, 그리고 다양한 수공예품까지 우즈벡의 맛과 멋을 제대로 체험할 수 있답니다. 타슈켄트는 이렇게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멋진 도시예요. 여러분도 꼭 한번 가보고 싶지 않으세요?